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아멘.
라고 우리가 오늘 말씀에 읽었습니다. 예. 할렐루야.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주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고 살아가고 있지만 정말 얼마나 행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믿음은 자로 잰 듯 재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오로지 하나님만이 판단하실 수 있는 것이기에 이 사람의 저 사람의 믿음을 우리가 가늠하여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아멘.
그러나 느낌으로는 알죠. 행함이 없는 믿음, 즉 일상에서 행해짐으로 믿음의 완성이 이르는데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단에 바치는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었고, 오늘 본문의 기생 라합도 주의 사자들을 접대하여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었습니다.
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성경을 또 읽고 신앙서적도 보고 우리 신문도 읽어봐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성경을 꾸준히 읽는 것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성경 속에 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성경은 율법과 은혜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율법으로는 죄가 죄임을 알게 함으로 죄를 멀리할 수 있고, 은혜의 복음으로는 우리가 우리 죄를 해결할 수 없으므로 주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믿음으로 죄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으셨습니다.
아멘.
그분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은 온전하게 의로우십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분은 완전한 의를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지식적으로만 알고 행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성경을 알고 있지만 삶으로 적용하지 못하고 그냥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는 말씀을 알고 있지만 또 막상 전하지 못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이 있지만 우리가 이웃이나 동료들을 사랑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주님의 말씀은 아무런 영향력이 없습니다. 작은 말씀 하나라도 알고 그것을 실천할 때 그것은 능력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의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실천하십시오. 예수님을 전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속한 가정, 직장, 사회 등 나로 인하여 그리스도의 향기가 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더 주님을 가까이 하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의가 아닌 주님의 의가 드러날 때 더욱 가까이 해주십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 행하게 되어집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때 믿음이 행함을 만들어냅니다.
아멘.
그러나 믿음을 더욱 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불신앙이라는 것이 죄악이 있습니다. 그 불신앙의 죄가 우리를 괴롭힙니다. 우리도 모르게 믿지 못하게 만들고 의심하게 만들고 그것을 우리도 모르게 의심하고 있는 그 내 자신의 죄성을 볼 때 우리는 그 불신앙을 쫓아야 합니다.
아멘.
자꾸 방해하는 그 불신앙은 말씀과 기도로 더 쫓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나도 모르게 믿지 못하게 하는 세력들을 떠나갈 수 있도록 믿음의 고백도 드리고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도우심과 놀라우심을 믿을 때 점점 믿음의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가 죄에서 멀리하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의 행함은 죄를 멀리하게 됩니다. 우리 기독교는 알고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고 아는 것입니다. 주님을 먼저 마음을 열고 믿고 행할 때 믿음이 날마다 날마다 성장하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에서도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못하면 신임을 못 얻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아는 것이고 행해질 때 우리의 능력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되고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적 생활, 승리하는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자, 본문에 나오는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쓸 것을 주지 않으면서 무슨 유익이 있느냐라고 말합니다. 주위에 가난하고 불안하고 그런 사람들한테 평안히 가라, 평안해져라, 더 붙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말해봤지만 그 사람들은 말로만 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쓸 것을 주며 무엇을 하라고 말해야지 말만 해서는 안 됩니다. 따뜻하게 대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쌀이 떨어졌으면 쌀을 사다 주고 옷이 없으면 옷을 사주고 그렇게 필요를 채워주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근데 결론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곧 행함이 있는 믿는 구제뿐만 아니라 주님께 대한 헌신도 그렇습니다. 주님을 믿음으로 나타낼 수 있는 행함이 있는 실천을 할 때 우리는 주님께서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이라고 주님께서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